안녕하세요. 마음을 담은머리이야기 모담입니다. 자, 여러분 인트로 영상 보고 조금 놀라셨죠? 인트로 영상을 너무 오래 써먹은 것 같아가지고 부족한 실력으로 조금이나마 변화를 주고자 바꿔봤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시점으로 저희 모담 구독자가 182명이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가발이라는 한정적인 컨텐츠로 이 정도까지 온 것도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 200명 돌파하면은 이번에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이벤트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 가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 보시면 유익한 영상으로 이번 영상의 제목을 가발 구매 꿀팁이라고 정해보겠습니다. 제가 다른 가발 컨텐츠를 많이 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가발 구매 꿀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가발 새 제품을 구매하실 때 구매 계약서라는 거를 씁니다. 자, 이거는 저희 모담 구매 계약서입니다. 저희 구매 계약서에는 세 번째 란에 이용 약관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구매 계약서는 업체마다 차이점이 있으니까 이 점 숙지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7가지 이용 약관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료 관리 기간입니다. 이 새 제품의 경우 가발 질 잡는 기간이 필요해서 보통 무료 관리 횟수를 줍니다. 저희를 예를 들어서 한 달 피팅 포함 3회 무료 관리 기간을 드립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빠진다고 하면 고정시 기준 1회 관리비가 보통 35,000원이니까 10만원 넘게 손해보는 거죠. 자, 두 번째, 품질 보증 기간입니다. 이 가발이라는 게 본인 부주의로 이 가발에 손상을 주지 않는 이상 제품에 문제가 생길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머리카락도 빠지듯 가발도 숱이 점점 빠집니다. 여러분, 가발도 증모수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보증기간이 여유가 있으면 착용하시다가 어느 정도 숱이 빠지면 무료로 증모수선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주목. 이 부분은 이 업체에서 잘 말 안 해주는 부분입니다. 저희도 그랬고요. 하지만 이제는 고객님들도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도 열심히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는데 좋은 정보 얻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가발 꿀팁 중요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여러분, 가발은 두 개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가발은 새 제품이든 수선이든 해외 공장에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제작 기간이, 수선 기간이 한 달 이상 걸립니다. 먼저 가발을 한 개 구매하시고 어느 정도 착용을 하시다가 이 숱이 좀 빠진 것 같다 싶을 때 한 개를 더 제작해서 한 달 후에 새 제품이 오면 기존 제품을 수선을 맡기는 거죠. 무료로. 이 수선 맡기는 한 달 동안 가발을 착용 안 할 수 없잖아요. 그쵸? 자, 그럼 여기서 새로 구매한 두 번째 가발은 품질 보증 기간이 또 그날부터 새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선 보낸 제품은 한 달 후에 도착하면 업체에 보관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새 제품을 착용하시다가 또 숱이 빠질 때쯤 미리 수선해 놓은, 보관해 놓은 첫 번째 가발을 착용하시고 두 번째 새 제품을 수선을 맡기는 거죠. 그렇게 번갈아 착용하시다가 제품 한 개가 수명이 다 되었을 때 또 다른 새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금전적으로도 세이브가 많이 되고 품질 좋고 상태 좋은 가발을 계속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 이 탈부착 가발 경우에는 고정식 가발에 비해서 수명이 좀 긴 편입니다. 숱 빠지는 속도도 고정식에 비해서 좀 늦은 편이고요. 그래서 앞전에 말했듯이 준비하면 되고요. 고정식 같은 경우에는 매일 24시간을 착용하는 가발이라 탈부착에 비해서 숱이 빨리 빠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고정식 가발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새로운 가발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수선 기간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가발 구매 꿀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려고 노력했는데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혹시나 이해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 카카오톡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구독자님들한테 유익한 정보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고객님의, 구독자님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노력하는 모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발 구매 계약서 이용 약관은 업체마다 내용이 다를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200명이 다가옵니다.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